예, 10월 25일 분당신성교회 새벽기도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가 주님 앞에 나갑니다. 한 주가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또 많은 일들이 있고 또 우리가 주님 앞에 살아야 될 또 온전함을 위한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가지고 그 모든 일들을 주 안에서 잘 감당할 수 있게 하나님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8장입니다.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어제 주일날 향유 붓는 여인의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어제 설교하면서 아마 여인이 막달라, 여기 성경의 본문 나오는 막달라 마리아일 수도 있겠다, 뭐 그러지 않았을까라고 아마 제가 그냥 저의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는 확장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장되어 가는 만큼 기존의 기득권을 가지고 있었던 바리새인들과 갈등이 일어나죠. 전혀 별개의 일이었어요. 하나님 나라 그리고 예수님이 전한 복음과 바리새인들이 가진 정치적 기득권, 종교적 권력과는 다른 것이었는데 이들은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이 하나님 나라 복음이 자기 기득권을 침해하고 자기 권력을 빼앗아 간다고 생각했습니다. 한 번도 예수님은 종교적 권력을 탐하시거나 어떤 것을 부를 축적시키려고 하지 않으셨는데 이들의 기반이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 쪽으로 쑥 몰려가니까 자기들의 기반이 흔들흔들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공동체와 사람들과 그리고 사역이 점점 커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 예수님은 또 명확히 하고 싶으신 것이 있었어요. 어떤 거냐면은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그리고 예수님이 전한 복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나라에서의 삶이 무엇인지 확실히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일 아마 같이 살펴보겠지만 비유로 알려주시죠. 왜요? 직설적으로 말하면은 요한복음 몇 장이었죠? 그 장수는 기억 안 나는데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굉장히 다이렉트하게 말씀하시니까 사람들이 다 떠나가 버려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너무 직설적으로 얘기하면은 다 또 떠나가겠구나 하면서 적절하게 진리이면서 그러나 사람들이 상처받지 않게 비유로 말씀해 주십니다. 제가 또 목사이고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니까 예수님의 이런 사역에 대해서 정말 많이 공감이 돼요. 하나님 나라와 그리고 복음이 가지는 그 radical한 측면이 있습니다. 되게 강하고 빠르고 그 다음에 부수는 강력한 힘이 있어요, 복음에는. 근데 아직 여리고 아직 준비되지 않은 사람한테 자, 이것이 복음입니다 하고 쾅 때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무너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로 천천히 천천히 사람들에게 설명해 주신 것이죠. 이런 유의 신앙의 성장에 관한 이야기는 아마 저희가 나중에 그 서신서를 다룰 때 아마 좀 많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계시는데 먼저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는데 오늘은 그 5절에 나오는 그 길가에 떨어진 비유만 같이 생각해보고 내일 다른 비유에 대해서 생각해보겠습니다. 먼저 표면이 딱딱한 도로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계속 밟고 다니는 거죠. 길이라고 만들어놔서 일단은 그 길을 닦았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포장했을 수도 있습니다. 돌 같은 걸로 딱딱하게 표면을 만들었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위에 사람들이 계속 밟고 다니고 말이 다니고 마차의 바퀴가 계속해서 다듬어서 아주 평평하고 딱딱한 그 표면을 가진 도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도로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그 땅에는 아무리 좋은 씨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 완고하고 딱딱한 마음을 뚫고 씨앗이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 땅에서 싹을 움틔울 기회를 얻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대로 있다가 새가 날라와서 쪼아 먹게 되는 것이죠. 당연히 마음이 완고하고 교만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삶의 경로를 통해서 원래 딱딱한 마음일 수도 있고, 그 어떤 경험을 통해서 자기의 마음을 딱딱하게 포장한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 계속 삶의 질곡과 삶의 거친 환경 속에서 사람들이 계속 밟고 다니면서 마음이 딱딱해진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완고해진 사람이고 또한 다른 경우에서 교만해진 사람들입니다. 귀에 들리는 것이 있고 자기의 마음에 닿은 것이 있는데 결코 그것을 자기의 머리와 영혼과 생각으로 가지고 갈 생각이 전혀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제가 그냥 조금 심하게 비유하면은 마귀의 품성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왜요? 그들은 교만한 자들이니까. 그리고 거짓말하는 자들이니까. 자기를 위해 사는 사람들이니까 어떠한 것도 받아들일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직 그 삶의 목표를 자기를 위해서 가치를 두죠. 자기의 교만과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그 명예 뭐 그런 것들에 자기 인생의 목표를 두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대부분의 경우 거절당합니다. 그들의 완고한 마음과 교만함을 뚫을 수가 없어요. 낙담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굉장히 강해 보여요. 힘이 있어 보여요. 그 삶의 의지로 자기만의 방식과 자기만의 강령으로 세상을 지배하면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세상 누구보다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왜 세상 누구보다 불쌍한 사람들일까요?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하신 말씀과 똑같아요. 나지 않으면 좋을 뻔했다. 저 사람에게는 구원의 가능성이 없다. 이미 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마음의 밭이 다른 상태라면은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든 치고 박으면서 어떻게 갱생의 여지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오만하고 교만한 사람들, 마귀의 품성을 닮은 사람들, 하나님을 고의로 거부하는 사람들, 자기가 자기의 하나님이 된 사람들에게는 방법이 없어요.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우리를 험하게 다루고 악한 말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낙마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들을 긍휼히 여기십시오. 그리고 어쩌면 우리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모습을 통해서 어쩌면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일주일의 삶을 삽니다. 분명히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만날 거예요. 악하고 교만하고 오만한 사람들. 마음이 딱딱해서 자기 외에는 아무것도 듣지 않고 그냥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명예와 자기의 목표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우리에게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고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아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그냥 우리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면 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힘들더라도 상처받지 마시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전해주면서 승리하시는 우리 분당신성교회 교우님들의 이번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주기도문을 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